안녕하세요. 옥상텃밭입니다. 오늘은 가을 감자를 이제 싹을 틔워서 심어 보려고 하는데요. 일주일 전에 가을 감자를 이렇게 구직포에다가 스티로폴 조그만한 데다가 구직포를 깔고 상토를 깔고 이렇게 싹을 미리 냈습니다. 아마 싹이 얼마나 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싹이 이렇게 막 났네요. 한 1cm 정도 싹이 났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그래서 비가 하도 많이 와갖고, 예, 싹이 이렇게 막 났네요. 이렇게 싹이 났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났습니다. 그래서 하도 비가 와갖고 저기 다 이제 썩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싹이 이렇게 막 났네요. 이것도 이렇게 싹이 났습니다. 흙이 젖어갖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났습니다. 이 싹 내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이 싹 내는 건 저기 한 달 전에 이거 저기 감자를 캔 건데요. 이 싹을 낼 적에 싹 내는 거는 저기 낼 적에 촬영은 안 했는데요. 이래 보면은 이제 이게 눈 없는 데를 칼로 이렇게 요만큼 상처를 냅니다. 요거는 이제 씨가 작기 때문에 그냥 통째로 심을 건데, 그래도 통째로 심어도 이렇게 반대편을 이렇게 잘라 갖고 상토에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심어 놓으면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납니다. 자, 이렇게 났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씨감자를 한 달 전에 캐갖고 미리 냉장고에 이제 씨감자 할 거는, 요 씨감자 할 거는 한 달 전에 미리 저게 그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한 20일 있다 꺼냈습니다. 이게 휴면 잠을 좀 재우는 건데, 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한 20일 이상 넣어놓으면은 이 잠을 잡니다. 그래서 잠을 잔 거를 이렇게 했습니다. 꼭 냉장고에 넣어갖고 잠을 재워야 됩니다. 그리고 싹이 이렇게 났죠? 싹이 나.
이런 싹 내는 거는 이렇게 싹이, 여긴 싹이 막 한 싹이 한 세 군데나 이렇게 싹이 한 1cm 정도 가량 났습니다. 예, 요걸 이제 심는 건데요. 꼭 저기 심을 적에는 이거 저기 싹을 낼 적에는 냉장고에 한 20일 이상 보관했다가 씨알 것만, 가을에 심을 거 씨알 거는 냉장고에 한 20일 있다가 넣어놨다가 잠을 재운 다음에 꺼내서 이제 이게 싹을 틔웁니다. 싹을 뭐 구직포 한 3cm 깔고요. 아, 구직포에다가 구멍 뚫어서 한 3cm, 이 상토 3cm 정도 깔고 흙을 살짝 덮으면 이렇게 싹이 납니다. 싹이 안 난 것도 있고 이렇게요. 요건 싹이 한 2개 났네요. 한 1cm 정도 났습니다. 요거를 이제 요걸로 심을 겁니다. 요런 스티로폴은 이제 스티로폴이 이제 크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한 4개만 심을 거 한다. 그리고 가을 감자는 깊이 안 심습니다. 그래 요만큼 해서 이 자른 면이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하고 살짝 덮어줍니다. 이것도 싹이 한 3개 정도 났네요. 가을 감자는 4개 심던가 5개 정도 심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4개나 5개 정도 스티로폴이 이제 작으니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작으니까 이렇게 4개나 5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싹낼 적에는 이제 요새 비가 많이 와갖고 물을 한 번도 안 줬는데 이렇게 싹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뿌리도 나고 싹도 나고. 여기 잘 자랄지 그래도 안 썩고 썩은 건 거의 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썩진 않았네요. 싹이 이렇게 싹이 이렇게 막 1cm 정도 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심으면 뿌리도 벌써 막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 상태로 심으면 됩니다. 많이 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한 데다가 이게 싹을 틔우면 됩니다.
그 살짝만 이렇게 꼭 하나를 상처를 내야 되고, 그리고 냉장고에 꼭 들어가야, 그 잠을 재운 다음에, 이거는 지금 잠을 안 재워서 내가 저기 싹 틔울 적에 자르는 거를 동영상을 안 찍었는데요. 요런 거 같이 꼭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상처를 내둔 거 아니면 그냥 심어도 되는데 꼭 냉장고에 잠을 재워야 됩니다. 우리 뭐 저기 그 전문적으로 기르시는 분들은 저장고가 이렇게 있으니까 거기다 넣어놓고 이렇게 심는데, 우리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한 20일 이상 넣어놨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싹을 틔울 적에 요런 스티로폴로, 그리고 스티로폴로 상토 밑에 살짝 한 3cm 깔고 위에 상토 살짝만 덮어주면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꼭 냉장고에서 잠을 재워야 된다는 것을, 그러면 꼭 좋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스티로폴에다가 4개씩, 4개나 5개 정도 심어 갖고 이제 가을에 과연 감자가 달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을 감자를 싹을 내서 이제 이렇게 심는 방법을 좀 얘기해 줬는데요. 이제 처음에 싹 나는 거는 촬영을 못 했고요. 그래 지금 이제 싹 나서 심는 거를 촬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상텃밭이었습니다.